여보,
이런 거 장사한대. 이제 옛날에는 이제 화장품 선물탕, 감자탕, 간장, 그거 맛있지.
네, 뼈 제일.
또. 자, 오늘의 주인공은 오랜 시간 자, 베트남으로 왕래를 하다가 드디어 3달 전에 신부님을 한국으로 또 이렇게 데려오셨는데요. 자, 그런 신랑이 고마웠는지 신부님께서는 이제 신랑님을 또 이렇게 돕기 위해 현재 또 이렇게 인터넷으로 또 가방을 판매하고 계신다는 또 이렇게 소식이 들었습니다. 찰리킴이 가만히 있을 수 없죠. 자, 이참에 가방도 하나 마련하고 신부님도 돕고자 두 사람을 만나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
한국말 잘해.
안녕하세요.
한국말 잘해. 여기 한국 직원. 여기 사장이야, 사장. 여기는 가방 장사 사장이에요. 근데 오늘 우리 아우나야, 엄나야 나오나 거야.
아, 예, 커플.
커플 옷 여기 입었어.
커플.
이쁜데? 가면서 우리 어디부터 놀러 갈까?
아, 예.
근데 뭐 여기
식사는? 식사 안 했지?
저는 점심 좀 먹었죠.
아, 여기는 와이프는.
여기 그냥 삼각김밥.
삼각김밥 그러면은 뭐 잘해.
예, 이쪽에 그 더현대 서울이라고 되게 네, 구경할 거리가 많더라고요.
거기 갔다가 또 이리 와. 가자. 이제
예.
아, 예.
그리고 일단 그러고 가자.
예.
여기 온라인으로 인터넷 장사하기 시작했어. 여기 사장이에요.
<laughs> CEO.
한국가 남동은 한국 사장. <laughs> 어때? 매일매일 잘 나가요? 가방? 하루에 몇 개 나가요?
하루, 예, 홈라인, 가방 몇 개 팔아요.
hôm nay
안, 안, 오늘 없어요.
네? 오늘 없어?
오늘 안 하고 있어요.
<laughs> 오늘 없어. 그러면 이제 그 배송 같은 건 누가 해?
제가 해요.
아, 직접 도와주고? 아니, 시간이 안 되잖아.
예. 점심시간에. 저는 점심시간에 1시간.
아, 올 수 있는 거야?
저는 5분, 회사랑 5분 거리라서.
5분 거리. 아, 회사하고 집하고 5분 거리구나.
예. 그래서 회사에 가까우니까 내가 가서
아, 잘했네.
도와줘야죠.
<laughs> 파이팅.
파이팅!
파이팅.
여기 엘리베이터 타고 6층으로 갈게요.
아, 예, 6층.
예.
이렇게 사랑하는 방법이 있어.
여기에 그 정돈이라고 네, 맛있는 돈가스집이 있다고.
아, 정동이요? 유명한가 봐요.
예, 저도 네, 한번 먹어보고 싶었던 곳인데 <laughs> 신부님이 네, 일식 돈가스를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<laughs>
아. 네. 아, 예. 또 한국 음식에 잘 맞아가지고 한국에 못 먹는 게 없을 정도로 잘 먹어요.
와,
제일 좋아하는 거 김치찌개. 제일 좋아해요.
김치찌개. 오, 돼지고기 김치찌개죠.
예, 돼지고기 김치찌개, 두부.
<laughs> 두부. 입맛이 한국인이시네요. <laughs>
여보, 입맛이 한국인, 한국 음식 잘 먹는다. 맞아요. 김치찌개 좋아해요.
이게 다 커피숍인가? 아니, 아닌가?
예, 아마 아니 그냥 앉아서 먹는 것 같아요. 그냥 일반.
와, 와, 이쁘다. 이게 안 돼. 이게 앉아봐. 와이프가 앉아. 사이다 둘이 앉아봐.
여기 여보.
둘이 서봐, 서봐.
아니야.
와, 잘 어울리네. 오, 네. 다행히 대번한.
만들어 보고 싶어요? 이거 하나 사요. 이렇게 하고 좀 이따가 계산하고 이제 붙여주면 된대. 골라, 골라, 골라. 뭐야?
Cái này.
아니, 이뻐요.
정말 아름답게 살고 있구나.
그러네. 얘 귀여워.
어디다 달았어요?
귀여워. 너무
여기다가?
아이, 어떻게 이렇게 이쁘냐?
아, 네.
여보, 귀여워. 여보.
<laughs> 전부 이제 장사하잖아, 가방. 인터넷으로 가방 전부 틀리게. 그러면 한 6개? 4가야? 아, 6가지의 가방 종류 있어. 지금 우리 신부님이 인터넷으로 팔고 있어.
틱톡, 틱톡, 틱톡.
아, 틱톡으로 팔고 있어. 그래.
틱톡, 틱톡.
내가 도와주고 있어. 어떤 거? 아, 이런 거래.
이런.
이런 거 장사한대. 아, 이쁘지? 이건 이제 내가 찰리 김이 매달 매달 가니까 이제 옛날에는 이제 화장품 선물했잖아.
음.
근데 이제 여기 이제 와이프가 가방 장사한다 가지고 이거 이제 나랑 계약했어.
<laughs>
이거 베트남 여자 좋아해요? 앵택이. 아, 이 디자인이 좋아하는 거래.
20대, 20대 젊은 여자들 좋아한대요.
응. 아, 정말?
그러니까 이제 20대 애들이 많이, 여성들이 많이 들고 다니는.
아, 그렇구나. 아, 이쁘다. 똑같아, 파나.
<laughs>
근데 그 기간이 우리가 초창기 때 우리 언제 만났지?
6월달. 아니, 아니죠. 저는 4월달. 4월달
2023년.
24년 초반.
24년 초반.
예, 3월 달, 4월 달이죠, 4월 달.
아, 근데 그때 사무실 왔는데 나한테 그랬거든. 자기는 급히 결혼 싫어.
내년에.
매년 한 1년 정도. 그런데 급히가 아니라 3개월 만에 가버렸어. <laughs> 왜?
아, 처음 상담 받으셨대요?
처음 당시 나한테 회사 왔어. 회사 사무실 왔어.
예.
자기는 kết hôn từ từ.
천천히, 천천히.
그런데 왜 빨리 갔냐면 갑자기 와이프 만났어. 3개월 만에 갔나? 막 하고.
예, 아, 맞아요. 3개월 만에 바로 다 결정하고 간 거죠.
그러니까 결정하고 3개월. 근데 나는 사실은 늦게 간다 아니라 별 신경 안 썼거든. 아이 뭐 한 1년, 2년 되겠지. 근데 이제 매칭을 하고 했다. 딱 한 명만 갔잖아, 와이프.
그쵸, 그쵸, 그쵸.
와이프 한 명만 보고 바로 간 거였어. 근데 바로 해가지고 바로 갔었나? 우리 3개월 교제를 좀 했었잖아.
예. 2달 했죠.
교제를, 카톡으로 이제 성교제를 한 2달 정도 해요.
교재만 2달 했죠. 예, 영상통화를 2달 성교제를 하고 바로 확정한 다음에 바로 넘어가죠.
2달 성교제 하고.
6월달.
그때 느낌이 어땠어?
봤을 적에 호리호리 했어요.
아, 그래?
예. 아니, 영상보다 실물이 더 이뻤어요.
아, 실물이 훨씬 더 귀엽고 이뻤지.
예. 예.
신부님 어떤 점이 마음에 드셨어요?
아, 일단 저는 마른 여자보다 좀 통통한 여자를 좋아해요. 그러니까 살이 좀 이렇게 호리호리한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살집 있는.
아, 약간 사진이다. 아,
예. 항상. 그리고 얼굴은 또 조그맣고. 그리고
예, 예, 예.
뭐요?
그럼 지금 현재 그래도 와이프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 뭐 하나만 몇 가지만 뽑는다면?
아, 김치찌개 제일 좋아하고요.
아, 엔다, 엠 튀기요야 김치찌개.
<laughs> 김치찌개 그리고 그 뼈 해장국.
어, 또. 아, 감자탕. 예, 감자탕.
예, 뼈 해장국 제일.
감자, 그거 맛있지.
<laughs> 그리고 아직 이제 하지만 이제 한국 음식들은 웬만한 것들은 다 잘 먹어요.
또. 아, 웬만한 거.
예, 웬만한 것들은 가리지 않고 다 잘 먹어요.
요리는 하자.
예, 요리도, 요리 그 하는 것 중에 치즈 계란말이가 제일 잘 만듭니다.
Em giỏi nấu ăn gì à?
저는 한국 사람입니다.
네, 처음에
음.
혹시 국제 결혼을 생각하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?
<laughs>
<laughs>
제가 혼자 살면은 이제 처음에는 혼자 어렸을 때는 혼자 살면은 그런 거 못 느꼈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옆자리가 또 누군가는 같이 밥을 먹고
음. <laughs>
네.
같이 싸우더라도 같이 싸우고
음,
그런 만족감?
어허.
좀 왜냐면 집에 딱 들어왔을 때 그 허전함이 싫어가지고
음.
아,
그런 것들. 그 나이가 들면 들수록 누군가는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
음.
음, 네, 그래도 좋은 배우자분을 만나셔가지고 되게 두 분 너무 보기 좋으시고 <laughs> 너무 행복해 보이세요.
<laughs> 아, 예. 아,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맞아요.
노력하는 거죠.
서로 이제 노력하면서
노력해야지. 뭐든 다 노력을 해야 되니까.
그치, 맞아. 야, 근데 그 영상 통화를 그렇게 했다는 게 나 진짜 대단.
아, 부장님이 그랬잖아요.
와, 없어.
그렇게 처음이라고. 처음에 몇 시간이야? 우리 6시, 기본 5시간 이상은 하루에 매일 365일.
하루에 영상 통화 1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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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년 내내. 아, 야.
그리고 우리 매일 영상통화 5시간, 6시간
모두가 남띵아 쌤 비디오. 어여.
매일.
처음 볼 때부터 너무 마음에 드셔가지고.
응. 참 그렇게는 빨리 갈지 진짜 몰랐지.
아, 그러면 혹시 그 처음에 만약 국제결혼을 결심한 다음에 막 여러 군데 알아보셨을 거잖아요.
네.
네, 혹시 부장님과의 인연이 닿게 된 계기가 있나?
아, 그게 1년을 고민했거든요.
네.
응,
아, 1년씩이나?
네, 1년을 고민했는데,
예.
그러니까 찾아보다가, 그냥 찾아보다가, 부장님이 막 베트남 말을 일단 할 줄 알고 하니까, 일단은 또 신부랑 소통이 되겠다.
응, 응, 응.
그게 또 일단 그게 좀 컸던 것 같아요.
첫인상이 어떠셨어요, 부장님? <laughs>
좀 개부자이다.
<laughs>
개구자 보인다.
아,
맞아.
인상이 좀 개구자 보인다.
네.
그런 것들이 느껴졌어요.
응,
그러니까 그 험악한 얼굴이 아니라 좀 인자하면서 좀 이렇게 재밌으실 분 같다.
응,
음.
그런 느낌?
응. 그럼 와이프도 좀 하다가 학교를 보낼 계획이 아니면 딱 학교는 안 보내
일단 보고 돈을 좀 하는 다음에
하고. 아,
일단 한국말도 잘하고 하니까 어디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<laughs>
잘할 수 있어요. 바이.
Bye.
결혼하고서는 먼저 일어나서 청소도 먼저 하고, 아,
어.
음,
여보, 너는 왜? 아, 여보 왜 그래?
작잖아.
이게 귀걸이랑 세트로도 판매가 되고요.
네.
목걸이는 단품으로도 되고.
단품이 얼마인가요? 올리브영 같은 거 알죠? 올리브영. 그거 여권 있으면 좀 더 싸요.
예, 예. 아, 외국 분들은요? 아, 저 몰랐어요.
예.